어, 야, 시유, 시유! 우와! 여러분, 이게 보컬로이드예요. <laughs> 이게 보컬로이드예요. 버튜버가 아니라 보컬로이드예요. 방탄소년단 맞다고? 어? 야, 잠깐만. 방탄소년단 맞나봐. 어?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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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지 본 것 같은데? 헐! 우와! 어, 야, 신기해! 아, 방탄소년단 맞아? 해봐. 방탄버는 맞다고요? <laughs> 이두박근근! 이두박근근! 터뜨려 뽕! 이두박근근! 리듬이 뽕! 이두박근근! 뿡뿡뿡! 와, 나 근데 어렸을 때 이거 개 많이 들었는데, 진짜로. 아니, 그래가지고 저 이거, 저 이거 진짜, 진짜 좋아했거든요? 저 이거 그래서 초딩 때, 초딩 때 애들한테 이거 영상 보여줬는데, 애들이 반응이 그 시원찮은 거야. 이거 봐도 막, 아, 아, 그래. 아, 그래. 시원찮은 거예요, 애들이. 응. 당연하다고요? <laughs> 인간이 아닌 걸 본 느낌이라고? 음,
그때부터.
슬퍼. 이때 엠피포, 엠피포에 딱 아이리버 엠피포에 넣어가지고 애들한테 이거 보여줬는데 애들 반응이 시원찮더라고. 애들아, 엘리야 못 봤냐? 관객석 개조용해진 거. 왜지? 방탄소년단이 나왔는데 왜 조용하지? <laughs> 방탄소년단이 나왔는데 왜, 왜 조용한 거야? 왜지? <laughs> 광역 침묵 지린다고요? <laughs>
그 나이대 저거 좋아할 녀석은 전국에서 뽑아도 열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거다.
아, 진짜요? 난 근데 엄청 좋아했는데 진짜로? 저는 저 보컬로이드 진짜 좋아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.
이때 방탄은 독한소녀단도 나오냐고 이름 가지고 까일 때고.
이름 가지고 깔때었다고? 아, 근데 방탄소년단 솔직히 이름 자체만 들었을 때는 방탄? 이러, 이렇긴 해. 바- 처음에 들었을 때 바- 방탄? 이렇긴 한데 근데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멤버분들 순수 체급으로 약간 그 이름을 이겨낸 느낌? 어, 그래서 비티에스라고 바꿨는데 크게 크게 너무 딱 찰떡인 느낌? 응. 비티에스는 좋았는데. <laughs> 아, 근데 근데 기억이 난다?
기억이 난다? 아, 저도 약간 금 같다 생각하는 게 이거 나올 때 당시에 인터넷 여론이 진짜 그거였어요.
진짜 민심은 이런 거구나.
막 댓글에 와 진짜 개오글 거린다, 이게 뭐냐, 이거 조회수만 봐도 나오죠. 막 욕 겁나 먹으면서 왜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에 왜 이런 거 틀어주냐, 왜 이런 씹덕 같은 거 틀어주냐, 왜 오타쿠들이 기어오르냐, 막 이런 댓글 개 많았던 것 같아. <laughs> 아, 시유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시유는 데뷔 방법이 잘못했삼. 나도 시유 좋아하는데 욕먹는 거 보면 정말 안쓰러움. 왜 하필 저런 곳에서 데뷔시키는 걸까? 따로 시유 콘서트를 많이 좀 했으면 좋겠다. 어, 진심이야. <laughs> 이때 이거 방송 봤는데 진짜 충격이었음. 갑자기 <laughs> 분신술하고. 이게 사이버 펑크지 크크. 음. 레 그림자 분신술은 제작자 실수다. 주요. <laughs> 그 나도 나도 이거 볼 때 충격 좀 먹었던 것 같아. 어. 아 진짜 분신술 레전드였음.
비욘세 분신술 따라한 듯.
응. 안타 안타까웠어요. 안타까웠어. 아 근데 진짜 여러분은 근데 이런 거 잘 안 봤어요. 여러분은 막 옛날에 옛날에 막 십 년 전, 막 십오 년 전에 막 보컬로이드 씹덕 막 이런 거 잘 안 봄? 오늘 처음 봤다고요? 왜요? 안, 보, 안 봤어요? 안 봤어? 엘리 덕에 처음 봤다고요?